김동연 경기도지사와 국민의힘 조은희 의원이 설전을 벌였습니다. 유천호 강화군수가 한강하구 조업 한계선 현실화 등을 요청했습니다. 안양역 앞 원스퀘어의 철거 작업이 본격 시작됐습니다. 인천시는 모범 선행 시민 서른아홉 명에게 표창장을 수여했습니다. 김포 학운산단의 한 도료 공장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주말 대한민국의 일상을 멈추게 한 카카오 먹통 사태. 이 사건을 계기로 국가안보실은 범정부 사이버 안보 태스크포스를 구성하기로 했는데요. 대통령실은 신속한 복구와 제도 정비 등 전반적인 사이버 안보 상황을 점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시월 십팔일 화요일 투데이샷 주요 뉴스입니다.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오늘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경기도 국정감사에서 자신을 이재명 민주당 대표와 연결해 비판하는 국민의힘 조은희 의원에 맞서 설전을 벌였습니다. 조은희 의원은 김 지사의 공약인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 설치와 관련해 입을 열었는데요.
시행일자 관련
조 의원은 이재명 민주당 대표는 지난해 국감에서 경기 북부 분리를 반대했었다고 지적하고 이 대표의 뜻을 꺾는다면 대선 후보는 김 지사가 되지 않을까라고
어, yes로 답변해 주시고 다음 질문. 현재 민주당 대표가 작년 국감 때 반대한 것을 설득해서 하시겠다는 겁니까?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발언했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뜻을 꺾고 그렇게 하시면 앞으로 민주당의 대권 후보는 김동연 지사님이 되지 않을까 이런.
그 저는 앞으로 좀 생각하고
이에 김 지사는 대권과 전혀
네,
게
관련이 없다.
좀 짧게 고요.
북도를 발전시키려는 것뿐이라고 맞받아쳤습니다.
예, 예. 지금 같은 식으로 이 불균형
또 조 의원의 대장동 사업이 단군 이래 최대 공익 환수
현재 민주당 대표가 작년 국감 때 반대한 것을 설득해서 하시겠다는 겁니까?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사업이라는 이 대표 발언에 동의하는지에 대한 질문에 김 지사는 공익 환수에 있어서는 분명히 효과가
노가 아니면은 지금은 문제가 있었다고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으십니까?
아닙니다.
있었다고 답변했습니다.
공익 환수에 있어서는 분명히 효과가 있었고 뭐, 뭐 단군이라는 말을 쓰는 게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단군 이래 최대 사업이었다고 아직도 생각하십니까?
아무튼 공익 환수에 있어서는 어, 분명한 그 실적이 있었습니다.
네. 네.
유천호 강화군수는 어제 열린 인천 지역 군수 구청장 협의회 정례회의에서 한강하구 조업 한계선 현실화와 공중보건의사 배치 등을 요청했습니다. 유 군수는 현재 조업 한계선의 일률적인 설정과 인구에 따른 공중보건의사 배치 조정은 현실을 반영하지 않은 정책이라며 지적했는데요. 접경지역 정주 여건 개선을 위해 국가적인 배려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최근 쌀값 폭락 등으로 어려움에 처한 농업인을 위해 지역 농산물 팔아주기 운동에 인천시와 군구가 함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안양역 앞에 오랜 시간 방치됐던 건축물 원스퀘어의 철거 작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안양시는 지난 십이일 원스퀘어 해체 공사 착공 신고서를 최종적으로 처리했는데요. 공사 중단 후 이십사 년 만에 건물 철거가 이뤄지면서 안양역 앞 도심 환경이 새롭게 정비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시는 앞으로 해체 공사가 완료될 때까지 원스퀘어 철거 작업이 안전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관리하고 점검할 방침입니다. 인천시가 오늘 시청 대회의실에서 모범 선행시민 서른아홉 명에 대해 표창장을 수여했습니다. 모범 선행시민 표창은 시정 발전에 헌신하고 지역사회에 봉사하는 시민들에게 수여하는 상인데요. 시는 군구의 추천을 받아 공정내용 현지조사서 확인을 통해 총 서른아홉 명의 표창 대상자를 선정했습니다. 유정복 인천시장은 지역사회 곳곳에서 함께 노력해준 덕분에 인천의 꿈, 대한민국의 미래를 더욱 힘차게 시작할 수 있는 것이라고 수상자들의 노고를 격려했습니다. 오늘 오후 한 시 삼십삼 분경 김포시 양촌읍 학운 삼 일반 산업단지 도료공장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불은 삼십여 분 만에 진화됐는데요. 이 사고로 직원 두 명이 얼굴에 화상을 입고 인근 병원으로 옮겨졌으며 다른 직원 세 명은 스스로 긴급 대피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소방당국은 공장 내부 직원들의 작업 지점에서 불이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때이른 초겨울 추위를 보였습니다. 서울엔 첫서리가 관측되기도 했습니다. 이번 주엔 뚜렷한 비 소식이 없어 대기는 점점 더 메말라 가겠는데요. 이 시기에 산불 등 각종 화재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